<laughs> 아, 오랜만에 시내 나왔네요 아 좋아 좋아 봉쇄가 한 열흘쯤 전에 풀렸고 지금 오랜만에 애들 학교 갔을 때기름이랑 둘이 나왔어요 지금 여기는 오늘 금요일인데 어, 금요일마다 여기에 벼룩시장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벼룩시장이 이렇게 열렸답니다 매번 벼룩시장 구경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안 싸요. <laughs> 생각보다 안 싸요. 그냥 차라리 중고 시장 가는 게더 싸고 <laughs> 새거 사는 게더 싸할 수도 있어. 기유. <laughs> 색깔 맞죠? 와이. 이거 기유미가 아기 때 썼던 거랑 똑 같은 건데 저희 집에 아직도 있어요. 저희 거는 요렇게 요 방울방울은 없는데 그 외에는 다 똑같다. 거의 똑같다. 시아랑 에반이도 이거 썼답니다. 아빠가 썼던 애기이자, 엄마 먹을 때이자. <laughs> 지금 아직까지 현재는, 어, 아직까지 현재는 레스토랑들이 이제 7개월 만에, 7개월 반? 거의 8개월 만에 오픈을 했는데 지금 현재는 밖에만.. 밖에서 야외에서 먹는 테라스가 있는 곳만 오픈을 했고요그 다음에 안쪽, 안쪽에서 먹을 수 있는 거는 6월 초부터 가능합니다. 그래서 테라스가 없는 레스토랑, 레스토랑들은 아직 오픈을 못했죠. 자료~ 사봐~ 와이~ 오늘 예의도 같이 먹기로 했어요! <laughs> 놀고 있는 예에 데리고 나왔습니다. 예에가 이제 일할, 새로 일할 레스토랑은 어, 테라스가, 예 테라스가 있는데, 어, 음, 아직 그렇게 바쁘지 않아서, 많이 바쁘지 않아서, 예는 인사이드, 아, 그 안에가 열면은 그때부터 이제 일을 시작할 거라서, 아직 놀고 있답니다. 제가 촬영하느라 좀 뒤처지는데, 빨리 걸으면 너무 흔들려가지고, 귀요미가 나보고 다리 짧아서 늦는다고 자꾸 뭐라 그러니 좋겠다 니들은 키 커서 오이 세노 토 뚫려 라바 옛날에 여기 살았거든요. 여기가 저희 집 화장실이었던 창문입니다. <laughs> 뒷골목 레스토랑 <laughs> 이게 옛날에 없었는데 최근에 생긴 레스토랑이에요. 그래서 아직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가보자고 멋있는데 있죠. 참고로 예약을 미리 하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테라스 자리가 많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미리 예약을 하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밑 메뉴가 앞으로 엔트리, 메인 음식, 다음에 디저트, <laughs> 이렇게 꼭 여기는 술이랑 음료수랑 와인 이렇게 있습니다. 어, 삼겹살, 양고기 이거는 대구 대구인데 2인분짜리래요. 2인분짜리고 이거는 오늘의 물고기. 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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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소. <웃음> 김치 <laughs> 아못 봤는데 기음이가 여기 김치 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김치? 아엔티리안먹을려 <laughs> 어, 했는데 빵바오? 뿔프? <laughs> 김치예김치오 진짜 김치가 <웃음> 있어. 그래서 <laughs> 기음이가 이거 한번 먹어보래요. 원래 엔티리안먹을려 했는데 <laughs> 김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어 장난으로 김치찌개 얘기했는데 <laughs> 김치가 있네 Je pense, je pense, le... uh, je p e n u e je pense, je e n s t je pense, je pense, je s je p e s e je e n s e je pense, je e n s e je pense, je pense, je pense, je p e n je pense, je n s e p e n s pense, n s e pense, je s e pense, je s e pense, je pense, je pense, je pense, je pense, je pense, je p n s e je o e n s e je p o n s e j n s e je p e n a e je p e n s a j n s e je pense, je p e n s a je n s e je pense, j u o e n s e je pense, je pense, je pense, je p e n e pense, je p e n e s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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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지금 와인 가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보통 일반 레스토랑에서 와인 한 잔에 3유로 정도 하거든요 3유로 정도 하는데 여기는 지금 다 보이시죠 7유로 짜리도 있고 5유로 6유로 5유로 그다음에 13유로 13세라시안 빤 아, 이거는 샴페인이 샴페인이라가지고좀 비싼데 와 진짜 비싸네 근데 여기 물어보니까 여기서 이제 하는 와인은 그냥 보통 <laughs> 아, 막 슈퍼에서 나중데살수 있는 와인이 아니고, 아, 그살수있을 수도, 살 수, 살수 수도 있어요. 살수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여기에서 파는 와인은 되게 좋은, 진짜 좋은 와인만 판데요. 되게 잘 재배된 포도로 만든 어, <laughs> 유기농 막 이런 와인만 소슈. 그래서 비타민 투 티즈 아, 뭐 뭐야? 아, 노. c'est bon. On va e 다 이거 제가 주문한 스테쿠크와 아르포크, c e 빵바오. 빵바오. 빵바오가 뭐 모르겠는데 거랑 mm. 아, 제가 이거 이게 빵바오인 같다. 빵바오? 그다음에 무슨 포크가 있다 그러고 음, 김치 어디 있지? 김치? 이건가? 아! 이터 예, 트러블 김치. <laughs> 김치! 그리고 이거, 는거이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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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송아지머리 아아이머지거 이거, 이 김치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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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김치 이거, 김치 김치, 김치 김치? <laughs> 음! 아우셔. 음 김치다, 진짜 김치다. 제 김치 김치. 아까 잘못 봤는데 이게 완전 빵, 빵바오, 이런 빵을 빵바오라고 하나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빵, 빵이고 김치 한두 조각, 세 조각 있고요. 약간 신김치, 신김치 살짝 볶은 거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 음. 이거는 고기, 맛있겠다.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 엄청 부드러워. 보이는 같아. 음 이건 맛있다. 이거 더 맛있는 것 같아. 약간 레몬 상큼한 레몬 향도 나고, 그다음에 크림이랑 레몬, 그다음에 허브 가루 같은 거를 허브를 넣어가지고 맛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조금 짜. 빵이랑 같이 먹는데. 음 고기도 조금 짜고 김치도 좀 짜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laughs> 밖에서 먹는데 8개월 만에 먹는데 분들 안 맛있겠습니까? <laughs> 음 김치... 김치... 세픽세 김치 뭐? 세 김치 사자 뭐? 세 김치 세지 맛있어? <laughs> <laughs> 응 <laughs> 완전 깨끗하게 먹었어 <laughs> 마지막 남은 소스까지 다 <laughs> 음, 너무 맛있어 지금 뭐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 마지막으로 저희가 레스토랑 가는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더라고요 결국 기억을 못 했어요 1년도 넘은 거 같아 진짜 맥도날드 그런 거 말고 진짜 맥도날드도 잘안 가요 지금 지난 8개월, 8개월 그옥몽 동안 그 봉쇄 동안 버거킹 우버잇으로두번 시켜 먹고 그거 말고는 다 집에서 먹었어요. 다 집에서 해 먹고. 너무 좋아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음. 이거 보세요. 아, 여행 온 기분이야. <laughs> 여행 온 기분이야. 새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먹다니 너무 좋네요. 근데 여기 너무 웃긴 게 웃기, 웃긴, 웃긴 게 아니에요. 웃긴 게 아닌데 <laughs> 여기가 새로 생긴 레스토랑인데 지난 10월에 봉쇄했잖아요. 봉쇄 이틀 전에 오픈을 했대요. <laughs> 이틀 영업하고 문 닫았답니다. 그래서 지금 8개월 만에 8개월 만에 8개월 만에 오픈을 다시 했습니다. Oui, c'était s u p e o n i 아, 포송 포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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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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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레스토랑이면 다 그랬지. 그리고 얘는 어 제가 좀 고민했던 삼겹살, 삼겹살 구이를 주문했습니다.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세코알라 수프, 오소스, 폴렌타볼렌타 세코알 볼렌다. 아, 약간 옥수수 스프 냄새 같은 거 나는데. 아, 마나페티마나페티 <laughs> 어디. 먹어봅시다. 어 당근 너무 크죠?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전체적으로 좀, 조금 짭짤한 것 같아. 귀음미그아 맥시 귀음미 생선도 좀 짭짤한데 되게 맛있어. 되게 잘 약간 그러니까 숯불 숯불 고기 맛이 나요. 그리고 삼겹살 이건 아직 안 먹어봤는데 지금 먹어볼게. 요 음! 맛있다 음! 오 지금 식감이 이렇지? 너무 맛있네 껍질도 바삭바삭하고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웃음> <웃음> 기 a mère a voulu qu'il prenne des cours de dessin. Hop, il e n 얘 o 하 e sa soeur. Sa soeur prend des cours de d e s s i t 좀 외국영화 좋아하는 친구들은 기생충 많이 봤었어. <laughs> 아, 왜... 빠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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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가가 빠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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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가가씨 빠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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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라스바니 오케이. 에사. 저는 배 불러서 여기 카스테라가 있더라고요. 오늘의 디저트 해가지고 오늘만 딱 해서 카스테라가 일본식 빵이라 그러더라고 처음에 그래서 뭐지 했는데 다른 분 먹는 거 보니까 아 카스테라였어요. 카스테라 그래서 좀 먹고 싶긴 했는데 아, 지금 제뱃 속에 지금 병아리콩이 한 130개 정도 들어 있어요.

é bom então deixar... só. 까지 먹은 적 없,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나왔습니다. 127.8 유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남자들이 술을 다섯 잔을 마시고 마지막으로 카페도 <laughs> 기우미는 플로 다 마셨, 다 먹었어. 엔트리 메인 디저트그 다음에 술그 다음에 카페까지 다 마셨습니다. 커피까지. 그래서 127.8 유로가 나 여섯, 기섯여가 오늘 여대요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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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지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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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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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명함 받았습니다. 명함 받았는데, 어, 우리가 계속 바사 바자, 막 이렇게 읽었거든요. 근데 여기 직원분이 바샤래요, 바샤. 바샤고, 여기 바스크 언어로, 어, 바스크, 여기 바스크 지역인데, 바스크 언어가 따로 있어요. 바스크 언어로, 바샤는 약간 와일드? 막 이런 뜻이라고 하네요. 그렇다고요. <laughs> 아무튼 맛있었습니다. 최고, 최고. 啊。